힘 좀 내세요. 비가 와서 그냥 축 다들 너무 열심히 준비하셨죠.
예.
예. 먼저 간단히 이 행정사무감사 책자 자료를 보고 먼저 기본적인 것을 좀 같이 살펴보시게요. 뭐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관련 지원 사업에 관련해서는 뭐 다른 특별한 건 아니고요. 한 가지 제안을 드리자면 생계급여 지급 실태와 예산 소진율이 좀 정확히 항상 파악이 됩니까?
생계급여요?
예, 지급 실태하고 예, 그 지원이 필요한 가구에 충분히 배정될 수 있는지 배정되고 있는지 모니터링을 항상 상시적으로 좀 해주시고요.
예, 달달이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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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또 한 가지 이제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정부 양곡 지원에 관계돼서 기초생활보장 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 대한 정부 양곡 지원의 구체적인 수량과 수급 인원이 누락되거나 혹시 부정확하게 기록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정확합니까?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예, 예.
정확하죠. 예. 여하튼 수급 가구별 양곡 배정 기준 좀 구체화시키고 이를 수급자별로 투명하게 관리해서 필요시에 또 추가 지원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좀 개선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의료급여 수급자 지원에 관계돼서는 뭐 후에 또 그 뒷페이지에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건 뒷페이지는 심의위원회 운영 현황에 관계된 것이고 수급자 지원에 대해서 말씀하시면 6페이지 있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장애인 보조기기 그리고 요양비 또 예산의 집행률이 지금 현재는 미집행 잔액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것도 12월 안에는 다 소진할 수 있죠.
장애인 보조기구 같은 경우는 집행률이 낮긴 낮습니다만은, 예, 예.
너무 낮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보조기기 지원 기준이 이렇습니다. 이제 무조건 장애인들이 필요하다고 해서 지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 보조금 사후관리 기간이 있다 보니까 5년 이내에는 재지원을 못 합니다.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들이 조금 규정에
5년 이내에 재지급을 못한다는 것은 재지원을 못한다는 것은 뭐 장애인 보조기기 하면 보통 어떤 걸 여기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이제 저희들이 관리하는 것은 휠체어라든가 전동 그런 것들을 주요로 하고 그 외에도 60 몇 가지 것이 저희들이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
예.
소소한 것들 포함해서.
혹시 그 의료급여 수급자 지원이다 보니까 그러는데 진동기인가요? 휠체어, 진동 휠체어?
네, 전동 휠체어.
예, 그 전동 휠체어를 하고 있죠 지금.
예, 예,
근데 전동 휠체어 자체가 정말로 그 필요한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 쓰이는 것이 아니라 요즘 그 우리 나주 시내에도 가다 보면 도로에 많이 타고 다니세요, 어르신들이.
예.
그죠? 그것도 지원한 겁니까, 시에서? 시에서 지원한 거예요.
아니, 대상자가 아닌 분들한테는 지원을 안 해요.
대상자인 분들인지 아닌지 정확히 알 수가 없잖아요, 그게.
장애인.
아니, 장애 등록된 사람들한테 지원해 주기 때문에.
전동 휠체어를 어르신들이 저는 많이
예. 그건 이제 저희들이 이제 지원해서 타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지원해,
예, 개인적으로 구별해서
예. 여하튼 그 전동기기 장애인 보조기기 지원하는 사업에 대해서 한 번씩 그 실태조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저희들이 지원해주고 3개월 후에 실태조사를 하고요. 또 1년이 지난 후에 또 하고 그래서 두 번.
예. 그 실태조사에서 정확히 그 필요에 의해서 집 안에서 쓰시던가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죠.
그래서
그걸 뭐 질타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부분이 예를 들어서 이제 장애인 보조기 예산 효율성을 따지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예.
집행 대상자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솔직히 지원 절차를 좀 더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예.
지원 절차를. 그래서 진짜 정말 예산이 필요한 수급자들에게 적절히 지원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그 실태조사 파악은 분명히 모니터링화 시켜서 그게 오히려 지원으로 인해서 안전한 게 아니라 지원으로 인해서 위험한 상황이 돼버리면 안 되니까 그걸 또 좀 과장님께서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뭐 말인지 알겠습니다.
예, 자활근로사업은 하셨고 8페이지 보면 긴급복지 지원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긴급복지 예산 집행률이 지금 낮아서 잔액이 많이 남아 있는데 이것도 뭐 12월까지는 다 소진이 되나요?
저희들이 이제 그 긴급복지인 경우는 신청일로부터 72시간 이내에 지원을 해주고 사후에 그 기준에 적합 여부를 판단하는 것인데요. 그렇다고 긴급 지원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는데 지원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장담을 못합니다.
이 예산은 많이 좀 확보를 해놓은 편이신가요? 그러면 오히려 좀 더 풍족하게?
뭐 어차피 이거는 국도비 매칭 사업이기 때문에 국비에 따라서 국비가 지금 한 80% 정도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예산을 편성해 놓은 것 같습니다.
아, 거기에 맞춰서 8대2 매칭으로요.
예.
예. 여하튼 될 수 있는 대로 이 긴급복지 좀 지원 접근성을 좀 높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기왕이면 다 써야죠. 이왕이면 지원해 줄 수 있는 부분 지원해 줘야 되고, 여하튼 그 위기 가구에 대해서 접근 방안을 좀 정확히 파악하시고 지원 사각지대가 생기지 않도록 좀 시스템 강화를 주문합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뭐 9페이지에서 10페이지 사이에 보훈단체 부분은 뭐 보니까 그 아까도 말씀 우리 김관영 의원님께서도 하셨지만 보훈단체 저는 이제 좀 다른 상황으로 보면은 이 보훈단체 예산 자체가 지원 항목이 항상 단체 운영비, 기념 행사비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실질적인 복지 혜택이 과연 될까? 저는 굉장히 제한적이라고 보는데 보훈단체가 지역사회에 기여했고 또 회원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좀 제공할 수 있도록 예산을 좀 더 유연하게 운영할 수 있는 방안은 있습니까?
보면 항상 행사비, 단체 운영비로 다 돼 있어요.
이제 제가 이제 7월 1일자 와가지고 이제 이 예산 관계에 대해서 단순 반복적 행사 같은 경우는 조금 정리하고 또 좀 더 효율적인 방안을 좀 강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종전에 지원받았던 행사비를 없애는 것도 좀 어렵지 않냐 그런 생각을 좀 해요.
없애라는 게 아니라 그 보훈 대상자들이 실질적으로 필요한 거, 그러니까 복지 서비스, 꼭 이런 단체 행사가 아니라 복지에 관계된 서비스라든지 교육 프로그램 같은 걸 추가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좀 예산을 유연하게 할 필요가 있다.
예.
그래서 운영 방안도 예산에 대해서 좀 더 다양한 프로그램 그리고 실질적인 복지 혜택이 갈 수 있도록 사용할 필요가 있다. 그런 방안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달라 그 말씀입니다.
예, 뭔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예. 7페이지 사회복지협의체 지원 부분은 이 후원금 집행 내역 같은 건 혹시 과에서 관리를 하시나요? 사회복지협의체 운영비와 뭐 기타는 다 사용하시겠지만 후원금에 대해서 정산만 받죠. 예, 그럼 대부분 후원비도 똑같은 예산 명목으로 쓰고 있습니까?
보통 이제 그 사회복지 그 협의회에서 자체 사업들을 합니다.
자체 사업으로.
예, 왜냐하면 거기서 뭐 그 학생들 그 수학여행비라든지 학비 지원 그리고 또 주거환경 지원해서 그 주거비를 지원한다든지 아니면 환경 개선을 해서 한다든지 지금 작년 올해로 사회복지협의회에서 지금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가스 안전 차단기 설치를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여하튼 뭐 그렇게 사용하고 있다면 다행이고요. 여하튼 뭐 후원금 자체를 운영비하고 맞춰서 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런 계속 지속적인 관리 좀 부탁드리고요. 그러니까 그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운영에 관해서 박성원 의원님께서 잠깐 말씀하셨는데, 예, 물론 이제 법률적으로 봐도 수급권자 발굴이 목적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법률에 맞춰서 사회보장급여의 운영 과정에서 성과평가하고 회계관리의 투명성 확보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이거 100% 시비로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분과별 사업에 대해 연간 목표 대비 성과와 만족도 같은 거 체계적으로 좀 평가하고 이러한 데이터를 다음 사업에 반영할 수 있도록 절차도 필요할 것 같고요.
모든 분과 사업에 대해 성과평가 좀 지표를 설정하시고 분기별로 사업 목표 달성도 및 예산 집행 내역을 점검하도록 좀 제안합니다. 분기별로요. 이것을 이런 과정이 있다 보면 이제 사업의 효율성과 예산 운용의 투명성까지도 같이 확보할 수 있으니까요. 특히나 뭐 100% 10이라고 해서 꼭 그렇게 한 건 아니지만 실질적인 예산 사용 과정에서 검토와 관리는 분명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20페이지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신규 책정 및 중지 현황을 보면요. 탈락 사유가 대부분 뭐 소득, 재산 증가하고 부양비 판단 등으로 인한 중지 사례가 다수 확인됩니다. 그런데 정확한 소득 및 재산 평가 방식에 대해서 조금 약간 의문이 들기도 해요. 혹시 특정 기준이 불명확해 보일 수 있거든요. 이게 재산 뭐 소득 평가라든지 그 탈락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수급자 중지 사유에 대해서 수급자가 충분히 설명을 듣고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절차도 있죠. 그 마련되어 있죠.
예.
그럼 수급자 중지의 기준을 투명하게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공개하시고 소득 재산 평가 방식이 공정하게 적용되고 있는지 혹시 그 결과가 나오고 나서 사후 검토도 혹시 하고 계십니까?
의원님 말씀하셨잖아요. 중지되는 것이 중지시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객관적인 자료 없이 중지를 할 수는 없고요. 그 중지가 될 경우에 그분들께 충분히 설명을 다 드리고 이해를 구하고 중지를 시키고 있습니다.
예, 뭐 물론 중지시킨다는 게 쉽지 않고 그만큼 과에서 열심히 관리하고 계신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여하튼 수급자 소득 재산 평가에 대한 투명한 기준을 좀 공개해 주시고요. 이해할 수 있게끔 언제든지 중지 결정에 대한 이의 절차가 좀 더 강화돼서 혹시라도 억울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것을 통해서 수급자가 자격 변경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자기 스스로가 그리고 필요한 경우 정당하게 재검토까지도 받을 수 있는 시스템 마련도 좀 필요할 걸로 보입니다. 본 대상자 예우는 넘어가시고요. 고독사 위험군도 지금 하셨기 때문에 항상 똑같은 그 상황 쪽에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32페이지 사회보장급여 조사 보장 결정 및 확인 조사 정비 보면은 이것도 방금 말씀드린 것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 흐름이요. 왜냐하면 사회보장급여에 대한 수급자에 대한 확인 조사가 정기적으로 이루어지고는 있지만 부정수급 방지 그리고 실수급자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시스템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특히 수급자 중지에 대한 정보 연계가 굉장히 전혀 나와 있지 않고 미흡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그 수급 중지된 가구에 대해서 그러니까 다른 사회복지 서비스와 연계를 통해서 보완할 계획이 있습니까?
아까 보고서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중지된 경우에도 타 그 수급으로 연계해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예. 여하튼 수급 자격 확인이 정확히 돼야 되고 정보 누락으로 인해서 부정수급 및 필요한 지원이 제외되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좀 노력해 주시고요. 40페이지 자활기금 운용 현황을 좀 보겠습니다. 이 자활기금 보시면 각종 기금 운용 현황에서 자활기금 보시면 자활기금은 수입 및 지출 내역을 보면 지출 항목이 구체성이 좀 부족해요. 그리고 예산 사용의 투명성도 솔직히 좀 떨어집니다. 정기 예금에 큰 금액이 할당되었으나 목적과 이로 인한 효과에 대한 설명도 부족하고요. 그러니까 자료에 대한 것일 뿐이지 실질적으로 과에서는 세부적으로 다 관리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자활기금 목적과 용도에 맞게 잘 적절히 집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또 기금이 운용이 실질적인 자활사업의 성과에 기여하는지가 좀 불명확하니까 이런 부분은 앞으로는 좀 이 감사 자료를 주실 때나 아니면 의원님들 개인적으로라도 좀 이렇게 자료를 내실 때는 설명을 좀 필요로 하겠습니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41페이지 보면은 생활비 지원 2월액이 생활비 지원 사업 2월액이 왜 이게 어떻게 발생한 거죠? 명시 2월 이 자체가 사업 이후 중단, 사업 중단 이후 미지급건 발생 대비라고 하셨는데 정확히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생활비 코로나19 발생 이후 생활비를 지급했는데요. 혹시 누락되어서 지급이 빠지지 않았나 그걸 대비해서 이월한 것인데요. 집행할 가능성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대비로?
예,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절대 예산이 우리가 이월되거나 그러면 안 좋게 생각을 하는데 이런 경우는 사회복지 차원에서 부분은 분명히 오히려 더 많이 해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혹시 모르니까 긴급 상황에서.
예.
예, 그리고 42페이지 국도비 분담 사업 현황을 좀 볼게요. 반납 부분도 같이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44페이지입니다. 44페이지. 44페이지 국도비 반납 현황. 국도비 반납이 다수의 사업에서 좀 발생을 했습니다. 이는 이제 사업 기획이라든지 집행 단계에서 좀 문제로 볼 수도 있는데요. 왜 반납이 발생했는지 간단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 전체적으로 말고. 예.
저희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 국도비 보조 사업이 저희들은 법령에 의해서 기준에 의해서 지급하고 국비에 대해서 매칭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조금 발생한 것이 다수 있고요. 그 중에서 한 건 같은 경우는 조금 적극성이 부족해서 반납한 것 한 500만 원 정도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이제 담당 직원들한테 그 부분은 가급적이면 내년도에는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촉구했습니다.
예, 그래요. 여하튼 이 조그마한 금액이라도 국도비 반납이 발생하면 일단 예산 집행계획이 부실했다는 질타를 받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사업 목표가 좀 불명확했었을 수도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예산 신청 단계부터 좀 정확한 예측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하튼 그리고 혹시 이렇게 또 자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반납된 예산 사유를 좀 분석해갖고 향후 동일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반납 사유를 좀 명확하게 여기다 체킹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하는데 좀 더 쉽게 좀 수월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3페이지 보시면 이제 부서별 신규 시책 및 역점 시책 추진 현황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신규 시책과 역점 시책에 대한 구체적 추진 실적이 좀 부족해요. 추진 실적이 없고 이에 대한 평가 기준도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빈틈없는 복지 서비스 제공과 관련한 시책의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측정할 수가 없어요, 실은. 그래서 시책의 추진 현황과 성과를 구체적으로 제시하지 않으면 사업의 실질적인 효과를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각 시책이 실제로 목표한 효과에 달성하고 있는지 또는 필요한 자원이 적재적소에 투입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고요. 각 시책의 목표 달성도를 평가할 수 있는 성과 지표를 좀 설정해 주시고 성과를 주기적으로 의회에도 보고해 주시고 또 시책의 실효성을 좀 강화해 주십시오. 특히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빈틈없는 복지 서비스 제공 시책에 대해서는 실질적인 성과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성과 지표를 수립하고 정기적으로 평가하시기를 제안드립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이 책자에 관한 부분은 제가 행감 사무감사 책자에 관한 부분은 됐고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우리 박성훈 의원님과 함께 그 추가 자료 제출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약간 한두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보면 1인 기초생활수급자 현황 22년부터 24년까지 보시면 그 현황을 살펴보면 2022년 4,233명, 23년 4,135명, 24년에는 3,350명으로 감소했어요. 물론 감소 원인은 사망 인구, 그러니까 사망 인구 이동, 그리고 또 소득 기준 강화, 뭐 지원 중단 가능성 등이지만 지원 탈락 경우도 있다고 그러셨죠. 예. 그럼 1인 가구 수급자의 지속적 감소는 복지 대상 발굴 부족일 수도 있을까요?
제도의 문제가 좀 있을까요? 1인 가구 수급자 감소 원인을 어떻게 상세히 파악하고 계십니까? 이 상황별로
복지 대상자 수급권자 기준은 법령에 의해서 하기 때문에 1인 가구라고 해서 따로 불리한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수급자 감소가 지금 뭐 원인은 여러 가지, 예,
연도별로 2000 코로나 시기 때 이후로 폭증하기는 했습니다만은 감소하지는 않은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지금 감소한 것이 아닐까요, 이게? 1인 기초수급자 여기 보면 제가 지금 이 자료를 받았어요. 이 자료를 보면은 계속 감소 추세로 나온 걸로 있는데 저는 이제 감소가 됐다고 하니까 오히려 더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실은. 근데 실은 이 감소 원인 자체가 다른 원인이 있다고 하면은 여하튼 이건 다시 살펴보시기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고독사는 이미 이제 하셨고 또 스마트 플러그 지원 사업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뭐 아까 말씀을 여러 번 하셨기 때문에 말하는데 혹시 그 데이터 기반, 그러니까 설치된 스마트 플러그 실질적 효과 같은 건 평가하셨습니까? 스마트 플러그 사업에 대한 실질적 평가.
저희들이 이제 그 스마트 플러그로 인해서 모니터링 된 부분에 대해서 대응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평가라는 것은
그 발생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것을 사용해 가지고 발견한 애가 있는지 위험 상황을.
이제 다양한 사례들이 있었죠. 뭐 이제 TV가 고장났다, 뭐 스마트폰이 고장났다 이런 부분들을 그 얘기해 주신 분들이 있어요. 이제 저희들이 이제 전화를 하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읍면동하고 이렇게 연계해서 즉각 즉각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플러그 지원 사업이 정확히 따지면 2024년에 지금 93가구 대상으로 확대됐지만 확대되고 있는데 이 스마트 플러그로 인해서 스마트 플러그 사업의 정확한 목적이 뭐죠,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자주 쓰는 TV 플러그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가운데다 스마트 플러그에다 연결하면 그 사용 안 할 때 뭐 장시간
네. 예. 그 사람의 위험성을 발견하는 거잖아요.
예.
제가 그걸 말하는 건데 TV 갑자기 그 말씀을 하시길래 그 발견, 이 스마트 플러그 지원 사업으로 인해서 그 위험한 상황을 발견해가지고 조치한 사례가 몇 건이나 있는지 그걸 묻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 응급 사례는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응급 사례는 없었고요.
예. 예.
단지 그냥 뭐 TV 뭐 굉장히 생활적인 것을 <laughs> 말씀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단순히 뭐 예. 예, 생활 동행 정도나 요구가 있었지.
아, 그래요. 예. 이 부분에 있어서 스마트 플러그 지원 사업의 목적이 조금 그러면 달라지는데 <laughs> 하여튼 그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좀 보겠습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 보면은 1인 LED 전등 교체, IoT 센서 지원으로 전기 사용의 일정 시간 변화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으로 결과적으로 이것도 스마트 플러그하고 비슷한 부분인데요.
예.
이것도 그러면 뭐 그 계속 설치 이후에 관리 및 모니터링을 하고 계시죠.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도 어떤 상황적 그 발견 건수라든지 그런 건 있었나요?
아직은 없습니다.
아직까지 없는 게 좋긴 해요.
예.
실은 없는 게 좋긴 한데 이게 도입한 지가 얼마나 되셨죠 지금?
2년째인가요? 이렇게, 예. 2년.
지금 최근에 스마트 플러그 작년 2년 전이면은 이게 좀 혹시라도 그 스마트 플러그 지원을 받은 분이 뭐 고독사는 그런 경우는 없었어요. 그러면 일단은 예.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두 가지만 더 보시게요. 고독사 유품 정리 지원 사업 있잖아요. 고독사 유품 정리 지원 사업 무연고 사망자 대상으로 하고 2024년 지원 예정이 두 건으로 매우 제한적이에요. 고독사 사례 증가 추이에 비해서 예산 및 대상이 굉장히 부족하기도 한 것 같고 이 상황을 보면 지원 대상 확대 계획이 있나요 혹시 이거? 고독사 유품 정리 지원 사업에서
아직 금년에도 실적이 없었기 때문에, 예.
실적이 없었어요. 아예. 이게 몰라서 안 한 걸까요? 아니면 분명히 금년에도 고독사로 돌아가신 분은 계셨을 건데
금년에 나주시에는 발생한, 이제 물론 이제 생활, 예, 연구자가 없는 경우,
나주시 관내에서는 아 그래요. 고독사 무연고 사망자, 예. 혹시 무연고 사망자 통계 기반 같은 거, 통계 같은 거 지금 계속 우리 나주시에서도 하고 계시나요? 무연고자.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무연고자 지원하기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을 하고 있는데 그거에 실태 파악이 안 돼 있다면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예. 여하튼 그 점도 좀 신경을 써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보시게요. 고독사 예방 반려식물 키우기 사업, 이 부분이 주였죠. 이제 심리적 안정 도모하기 위한 사업 같은데 정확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이 사업이, 이 지원 사업이 어떤 건지. 마이크 잡고. 예.
저희들 4월 달에 저희들이 이제 어떠한 사업을 고독사를 위해서 사업을 해보자 해서 이제 공동 모금회에다가 이제 우리가 지정기탁금을 가지고 저희들이 사업을 하는데 읍면동에서 은둔형으로 해가지고 밖에 아예 안 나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분들을 어떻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나오게 해가지고 사회에 조금 적응할 수 있도록 해보자 해서 5월 달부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읍면동 직원들이 두 분씩 읍면동별로 두 분씩 약간 고독사 위험이라든지 은둔형 대상자들을 모시고 나와서 사업을 하자 했는데 1차적으로 했었을 때는 너무 그 대상자를 모시고 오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거부하신가요?
예, 거부해요. 그래가지고 막 이런 나오라 한다고 성질을 내고 오셔가지고도 막 화를 내셨는데 이제 사업이 끝나고 가시면서는 이제 좋다 하시고 2차 때는 너무 좋다고 저희 사업 홍도가 너무 좋으셨어요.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홍보 물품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이분들을 위해서 또 홍보 물품도 별도로 또 제작을 해가지고 참석하신 분들에 대해서 드리기도 하고 저희들이 이번 주에 또 이제 3차가 마지막 회가 있는데 예, 1차 때는 거부감이 많았는데 2차 때는 그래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혹시 그러면 읍면동으로 2명 정도씩, 두 분 정도씩 한 거예요?
예, 두 분 정도씩 읍면동 직원들이 직접 모시고 와서 끝나면 또 모셔다 드려요.
그러면 40, 예. 그럼 나주로 하면 40명 정도 하셨나요?
예, 예.
거기 혹시 그 효과 검증은 일단 받고 나서 좋아하셨다.
예, 첫 번째는 거부감이 있었지만 두 번째부터는
그럼 그분들 지속적으로 어떤 관리할 수 있는 체계는 돼 있나요?
이제 저희들이 내년에도 지속적으로 해서 조금 더 그 설문도 하고 또 필요한 사업이 뭐가 있으면 좋겠는가도 한번 알아볼 계획입니다.
결과적으로 은둔형 외톨이도 고독사 위험군에 굉장히 소속돼 있는 거잖아요.
그분들, 예, 예,
오히려 주된 요인이죠.
예,
여하튼 그러면 계속 그분들의 어떤 반복적인 지원도 필요하지만 또 새로운 그 각 읍면동에서 새로운 그 참 이걸 발견하자고도 그렇고 뭐 선정하자고도 그러는데 어쨌든 읍면동 자체 내에서는 좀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네,
남평도 있습니다. 남평, 제가 살고 있는 남평읍도 은둔형 외톨이긴 한데 이건 또 우울한 어떤 자괴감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분노 장애까지 와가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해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도 여기에 혹시 해당이 되나요?
예, 그런 분도 해당이 되는, 근데 그런 분들을 체험할 수 있게끔 이 장소로 모시고 오는 데까지가 어려움이 상당히 예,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요, 맞아요. 예.
근데 이분 화분을 직접 본인들이 직접 심거든요. 예, 화분을 심어가지고 본인들이 그렇게 2차 때 할 때는 1차 때 했는데 정말 잘 자랐다 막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계시고 매일 일주일에 한 번씩 물도 주고 하니까.
이게 그러면 어쨌든 심리 프로그램 상담 병행하면서 어떤 농업 관련하고도 이게 연계가 돼 있는 건가요?
내년에는 야채 같은 경우도 한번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토마토라든지 고추라든지 꼭 꽃 화분만 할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산이 이게 좀 더 있어야 되겠네요.
이 예산은 저희들이 12 국도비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정기탁금 공동모금에 지정기탁금으로 해서 이 사업을 저희들이 행정에서 직접 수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사업도 지역사회보장협의체를 통해서 수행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지정기탁으로. 예, 예. 여하튼 지역사회 보장협의체에서 그 사업을 시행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이 관리 담당 부서에서는 항상 체킹해 주시고요.
저희들이 직접 같이 해요. 예, 협업해가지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같이 해요. 또 안 하신다고 했다 같이 하신다고 했다.
예, 저희들 직접 다 같이 나서 과장님도 매번 같이 나가시고.
아니, 저희들이 직접 수행할 수 없어서 명의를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 하는 것이지 사실은 저희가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나중에 그 복지사업 포괄성과 지속 좀 가능성을 지속적으로 강화할 수 있도록 이런 부분에서 좀 신경을 많이 써주십시오. 여하튼 우리 복지정책과에서 우리 또 나주시 부서가 이제 사회복지 관계된 부분이 부서가 세 개로 나뉘어 가지고 조금 저희들도 어떤 정확한 사업의 어떤 부분을 벌려가면 좀 어려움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복지정책과에서도 항상 우리 팀장님들이나 우리 과장님들이 우리 행정복지위원회 의원님들이 자주 좀 방문해 주시고요. 그때그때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그때그때 말씀을 해주시면 바로 같이 협의해서 서로 같이 좋은 방법을 찾아 나가시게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하튼 제가 지금 몇 장이 더 남았는데 그냥 김관영 의원님 좀 그러셔서 <laughs> 여하튼 나머지는 혹시 제가 그 행정사무감사 그 서면 질의로 할 수도 있지만 방금 말씀드린 대로 팀장님들이랑 과장님들이 오실 때 그때 같이 말씀하시고 협업하시게요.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